가조도 들어가는 다리.
못 꺼내. 돌에 딱 걸려가지고 아, 잘 안 빠져.
그럼 하지 말까? 오빠 그거 안, 안, 안 무서워?
무섭진 않지.
아프겠다, 그지?
응.
나도 이걸 한번 해볼까, 내가? 지렁이를? 어, 뭐야! 화났어! 복어야! 대박. 오빠 복어 잡았어?
응. 이거 그냥 만져도 돼요?
만져도 돼요.
아, 무서워 죽겠어.
아우! 소리도 나.
응.
가. 여긴 바로 입질이다. 아플 것 같아.
왜 잡은 척해?